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앉아있다가 여기 섰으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먼저 말씀 하나 보고 간증을 시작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신 것을 너희가 보거니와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고 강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고귀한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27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자들을 당황하게 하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강한 것들을 당황하게 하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시며 28절. 하나님께서 있는 것들을 쓸모없게 하려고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시고 참으로 없는 것들을 택하셨나니 29절. 이것은 어떤 육체도 자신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30절. 그러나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에게서 나사 우리에게 지혜와 의와 성별과 구속이 되셨으니 31절. 이것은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를 자랑할지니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제가 수요일날 간증을 온라인 집회 때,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이렇게 수요 집회를 했을 때 아내가 그때 아파서 그랬나? 아마 그래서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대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하필 구원 간증을 했는데요. 구원 간증 후에 이제 삶을 이제 기회가 됐으니까 이제 그 후의 삶에 대해서 한번 성도님들과 한번 교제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디였더라? 거듭난 후의 삶은 지금 제가 이 간증문을 쓰면서 돌이켜보니 참 주님께 감사함밖에 없담을 참 고백이 되더라고요. 특히 요즘 더 많이 감사함이 느껴지는데요. 저의 사랑하는 아내와 보배를 보면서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가 됩니다. 지금 이제 과거를 돌이켜서 현재 이제 시점에서 이제 과거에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이래서 이러셨구나, 참 이런 계획이 그래서 그랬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살짝 웃을 때가 있습니다. <laughs> 저번 간증에 이어서 저는 대학로 교회에서 다시 태어난 후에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과 연합을 체험하게 하시고 이 교회에서 그리고 진짜 이 건물에서 하나님을 많이 부르짖고 하나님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과 육체를 단련시켰습니다. 거듭난 후 지금까지 저의 삶의 간증은 주님과 러브스토리, 그러니까 연합뿐 아니라 <laughs> 주님이 제게 짝지어 주신 제 아내와 러브스토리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희가 2021년 12월 3일 날 결혼을 했는데요. 새로 오신 형제님, 자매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제 좀 오래되신 형제 자매님들을 알다시피 저희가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이제 헤어지기도 하고 <laughs> 네, 다시 만나기도 하고 <laughs> 그러면서 네, 참 끈질기게 하나님의 연합에 <laughs> 대해서 배우게 하셨는데요. <laughs> 네, 이제 다시 고3 때로 돌아가서 거듭나고 나서 뒤늦게 주님으로부터 철이 들어서 옛 화려했던 사춘기 시절과 예술고등학교 즉 애굽의 종노릇 하던 삶의 시절을 청산해갖고 그래서 바로 기쁜 일만 계속 생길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게 한 번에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주님이 그때부터 특별히 저를 사랑하셔서 크게 쓰시려고 하셨는지 참 저를 많이 깎고 깎고 깎아서 참 정금과 같이 하시려고 했던, 지금 돌이켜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참 지금은 이제 부끄럽지가 않네요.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예. 대학을 제가 한 번에 못 갔어요. 예, 한 번에 못 가서 처음에는 이제 은혜와 기적으로 이제 한예종의 그러니까 동생과 함께 같이 1차에 붙었었어요. 그래서 참 그거 믿고 까불었는지 <laughs> 연습을 잘 좀 많이 하지도 않았고, 그 다음에 참 생각이 많았었던 시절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옛 방황 시절을 끝내다 보니까 이제 다시 뭘 하려고 하니까 참 힘들더라고요. 저 펜도 고등학교 때 딱 놓고 다시 이제 다시 잡고 이제 연습도 다시 하려고 하니까 참 이 옛 습관을 버리고 이제 다시 새로운 이제 습관을 들이는데 참 오랜 시간이 걸렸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제가 거의 교회에서 살다시피 했었어요. 예, 먹고 자고, 예, 새벽 기도도 하고. 네, 새벽 기도 때 이제 제 아내도 한번 보이게 해주시고, 그리고 청년회도 그때 이제 한성 형제님 저기 뒤에 계신데 하도 안 나오니까 이제 끌고 나오고 막 그래서 청년회도 갔는데 그때도 제 아내를 좀 보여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연습, 이제 청년회들 가면 남아서 이제 연습하고, 그때 이제 하나님과 참 여기 위층이었죠. 지금 유아방인데 참 독대하는 시간, 그리고 혼자 기도하는 시간을 참 많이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아내를 좀 짝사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 계기가 이제 지금 저희 장모님이시죠. 이제 장모님이 이제 긍휼이 많으시고 이제 베푸는 걸 좋아하시니까 자꾸 음식을 사다 주셨는데 이제 혼자 오시는 게 아니라 꼭 이제 천재 제 아내와 이렇게 <laughs> 갑자기 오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못 오시면 또 아내 혼자 보내시고 <laughs> 그래서 그때 혼자 짝사랑하면서 그때 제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가 이제 하나님한테 이제 이 사람을 좋아해도 될까요? 이게 궁금증도 생기고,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 뜻은 무엇인가? 결혼 얼핏 어렸을 때 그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 자매가 하나님의 뜻이다 해서 결혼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생각하고 이렇게 듣게 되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이 자매가 나랑 결혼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가? 그런 것도 이제 생각이 되면서 위에서 참 기도도 많이 하고 연습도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와중에 창세기 24장 12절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종을 보내서 리브가를 찾는 그 장면을 보게 하셨어요. 그가 이르되 오 주 곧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여, 원하오니 이날에 내게 일이 잘 되게 하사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친절을 베푸시옵소서. 13절 보소서 내가 여기에 우물 곁에 섰다가 이 도시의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길러 나오면 14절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원하건대 내 물 항아리를 내려서 내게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녀가 이르기를 마시소서 내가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마시게 하리이다 하면 바로 이로써 내가 주께서 나의 주인에게 친절을 베푸신 줄을 알겠나이다 하더라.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보라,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오는데 그녀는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에게서 태어났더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그때 참 순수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보니까 되게 디테일하게 이제 아내에 대해서 이렇게 상황을 통해서 보여달라는 기도를 하는 걸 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순수하게 그날도 이제 새벽 기도를 마치고 연습을 하는 중에 한 오전 11시쯤인가? 평일날이었어요. 남들 다 출근했을 때 혼자서 무릎 꿇고 이제 교회에서 여기 위층 3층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딱 그 기도를 하니까 진짜 안 믿기시겠지만 <laughs> 갑자기 이제 하늘에서 나팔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빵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들린 건 아니고 이제 문 밖에 이제 아내가 이제 파킹을 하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차 빵 소리가 나는데 그때 전혀 올 이유가 없었었거든요. 왜냐면 출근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게 하나님 혹시 상황을 통해서 보여주시는가 하고 그냥 순수하게 그냥 생각하면서 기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지나서 김주다 형제님이 이제 장로님이 갑자기 저를 부르셔서 그때 항상 짝사랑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한번 기도해보지 않겠냐 하고 또 마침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제 불타오르는 저의 마음에 이제 기름을 막 부으신 거죠. <laughs> 네, 그랬죠. 네. 참 지금 생각해보면 제 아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이제 구원, 거듭난 후의 삶에 참 많은 것이 이렇게 연관돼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부터, 이제 심지어 교제하기 전부터 참 아내와 함께 기도도 많이 하고 말씀도 서로 같이 읽고, 예, 2층 4층에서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 두 번째 이제 떨어졌을 때였을 거예요. 예. 두 번째 떨어졌을 때, 그때 이제 물론 이제 저희 부모님이 아시다시피 이제 중국에 선교를 하시고 그러셔서 저희 집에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고, 이제 그때 당시 교수님 레슨비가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금액으로 실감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30분에 한 35만 원? 그래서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래서 그냥 이제 떨어져서 이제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싶었죠. 그래서 내 길이 아닌가 보다 싶어서 이제 악기를 놓고 또 그때 이제 한번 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laughs> 기도를 하면서, 만약에 당신이 살아계시고 내가 당신에게 찬양하기를 원하신다면 학교를 가도 좋지 않으니 아니면 학교를 준비하길 원하시든지 뭐든 간에 좀 뭘 배우고 싶다고 이게 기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기도를 하는데 아내가 그때 같이 이제 함께 사귀기 전이었는데, 교제하기 전이었는데 기도를 같이 해줬죠. 근데 저의 그냥 친구, 그러니까 한예종을 다니던 한 친구가 그냥 무작정 저를 데리고 어떤 그 레슨실에 데리고 갔는데 저희 이제 현재 교수님 이성주 교수님이라고 한예종의 당시 교수님이신데 이상하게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쌍둥이 형인 것도 아시고 그때 2차 때 이제 떨어갖고 망한 것도 <laughs> 기억하시고 그러시더니 참 주님의 은혜로 저를 이렇게 저의 안에 있는 재능을 보셨던 것 같아요. 그때 교수님이. 그래서 너가 기본기가 너무 부족하다고 그래서 많이 이제 기본기를 다져야 된다고 하시면서 레슨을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2달 줄 테니까 그 시간까지 준비해서 레슨을 준비해 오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네, 레슨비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yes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어떻게 해서든 돈을 마련해야지 하고 이제 막 그 고기 삼겹살 집에서 막 고기 낮에는 이제 삼겹살 굽고 저녁에 가서 연습하고 막 이제 뭐 배달 같은 것도 하고 그러면서 돈을 모았었어요. 네, 모아갖고 딱 시간 내에 사실 이제 레슨 준비하는 것보다 그때 당시에는 저는 이제 돈을 얼마나 하실지 모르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얼마나 하실지 만약에 한 시간 하면 이게 얼마지? 60만 원 말도 안 돼. 막 그런 생각에 막 그 돈을 모으는 거에 딱 넉넉하게 준비해 보려고 막 열심히 준비했는데 레슨을 마치고 해보니까 2시간 반을 레슨하셨더라고요. 그래갖고 진짜 다 삼겹살 일한 거 다 털렸다 진짜. 두 달 빡세게 했는데 진짜 2시간 반 때문에 <laughs> 했는데 그 교수님, 말이 저거 거칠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때 교수님이 그 우연찮게, 그러니까 거기가 삼겹살 집이 이제 그 교수님, 그러니까 한예종이 위에 있고 이렇게 우면산 터널 밑에 쪽에 있는 그 집이었는데 우연찮게 교수님이 지나가다가 제가 일하는 걸 보셨대요. 그러더니 무슨 레슨비냐고 그래서 봉투를 이렇게 딱 드리니까 무슨 레슨비냐고 앞으로 내가 네 레슨비 받을 거 생각하면 안 가르쳤다고 무슨 웃으시면서 참 그렇게 꾸준히 저를 한 번도 안 받으시고 이렇게 참 주님의 은혜로 돌봐주셨어요. 그거 그러니까 물론 이제 레슨비를 안 내고 레슨을 받는 게 참 좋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었다는 거에 참 너무 신기했어요. 예. 어렸을 때 어머니 아버지의 기적적 같은 그런 어머니 아버지의 신앙생활의 그런 미라클적인 일보다 나와 개인적인 하나님의 이야기가 스토리가 써지는 거가 너무 행복했어요. 그게 더.
그리고 나서 이제 교수님하고 이제 연이 참 많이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교수님이 이제 어느 정도 1년 정도 기본기를 다지게 하고 이제 이태리, 뭐 스위스, 스페인 이제 그런 나라들을 데리고 가서 무대에 이제 서보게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지금 생각해 보면 말이 안 되죠. 저는 학과생도 아닌데 학생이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이거 말을 해도 되는 게 교수님이 이제 불법을 저지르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돈을 받으신 게 아니니까 신고를 해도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은퇴하셨으니까. 네. 아무튼 네. 가서 이제 데리고 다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대에 자꾸 서보라고. 근데 이제 그때도 이제 무대에 대한 스테이지 스트레스가 좀 있었지만 이렇게 step by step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아졌던 게 느껴졌어요. 예. 그때는 이제 아내가 와 교제를 시작을 했었어요. 예, 참 아내도 참 저가 아무것도 없고 그런데 얼굴도 잘생긴 것도 아니고 <laughs> 예, 능력도 없는데 저를 뭘 믿고 그렇게 참 믿음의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를 시작을 하면서 제 인생과 <laughs> 아내와의 인생을 위해서 기도를 했었어요. 지금도 그 노트가 있는데 매일 말씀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이렇게 보내줬었거든요. 네. 아무튼 이야기로 돌아가서 교수님이 이제 이태리 갔다가 스위스 갔다가 아닌데 스페인 갔다가 스위스 갔다 스페인을 가게 됐는데 거기에 이제 전설적인 바이올리니스트들이 이제 많이 오셨죠. 교수님 마스터 페스티벌이고 마스터 클래스고 그러니까 근데 제가 좋아하는 그 교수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 웨인 이자이라고 이제 나중에 구글에 치면 나오는데 그게 작곡가이기도 하고 바이올리니스트인데 바이올린은 이제 크게 <laughs> 갑자기 바이올린 <laughs> 역사를 설명하는데 크게 두 파로 나눠져요. 러시안 스쿨과 프랑코 베이지움이라고 이렇게 해서 그 두 파로 크게 나눠지는데 웨인 이자이라는 분이 이제 프랑코 베이지움의 그 대가이신데 그 족보를 이어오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었죠. 총장이시기도 하고 지금 현재 학교에 그러니까 한예종 아이들이라면 거기서 이제 한 번쯤이면 레슨을 받아봤으면 하는 그런 교수님이었어요. 네. 시간이 별로 없네요. 네. 아무튼 그래서 그 교수님한테 레슨을 받기를 기도도 못했어요, 저는. 나는 학과생도 아니고 절대 부족한 아이고 그런 걸 너무 알았기 때문에 이건 절대 불가능하다 생각했는데 아내가 갑자기 그때 이제 외국에 있으니까 보이스톡을 하면서 생뚱맞게 갑자기 아내가 자기는 그런 믿음이 생긴다고, 너가 거기서 스카웃을 당할 거라고, 네가 원하는 그 교수님한테 스카웃이 돼서 공부를 하게 될 거라고. 근데 이제 뭔 삐소리야 하면서 <laughs> 저는 정말 그 말을 말 진짜 사람의 소리로 안 들려요. 너무 안 믿겨졌어요. 그래서 말도 안 된다고 했었는데 그 말 하고 나서 그 다음날 갑자기 이성준 선생님이 옷 빨리 양말 깨끗하게 신고 구두, 예, 양말을 되게 중요시하더라고요. 양말 깨끗하게 신고 바지에 와이셔츠 넣고 머리에 잘 포마드 발라가지고 단정하게 해서 어디 연주 홀로 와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냥 와로 와. 그래서 내가 하고 뛰어갔죠. 뛰어갔는데 그 이제 백발의 할아버지가 이제 다리 꼬고 앉아갖고 계시더라고요, 교수님이랑. 그래서 교수님이 그 벨기에 교수님이 참 너가 궁금하다 그러시는 거예요. 연주를 보고 그냥 너가 궁금하더라. 참 탁 봐도 기본기가 전혀 안 갖춰져 있는데 너 안에 뭐가 있는 것 같다. 그게 그냥 궁금해서 와보라고 했다. 그러셔서 연주를 했는데 역시나 기본기가 부족하다. 난 설마 네가 기본기에 뭐가 좀 있을 줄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본기 없는 거를 내가 가꿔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나를 따라오라고 이제 하셨죠. 그래서 교수님 별채에서 자기도 하시고 집이 없을 때는 또 교수님 통해가지고 집도 마련해 주시고 또 그때 생각하면 이제 하나님이 저의 믿음이 연약할 때 아내를 통하여서 기도하게 하셔서 그 꿈을 또 한 발짝 가게 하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의 인생은 계속 유럽에서의 생활은 진짜 한 발짝 한 발짝 갈 때마다 다 기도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영어를 외국 학교에 다녀서 조금 하긴 했었는데 놀았으니까 다시 원상 복귀하려면 이제 고장난 자동차 돌리려면 얼마나 오래 걸려요. 빠라라라 하잖아요. 연기 나고 막 <laughs> 터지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래서 진짜 한 발짝 한 발짝 갈 때마다 너무 힘들었어요. 전철 타는 거, 그 다음에 다른 나라 도시로 옮기는 거, 심지어 영어가 안 되고 불어랑 네덜란드어가 되니까 또 이제 핸드폰이 있긴 있는데 그 비싸니까 또 이거가 아끼다 보니까 또 확 써다 아내랑 통하다 보니까 <laughs> 없어지고 그래갖고 그럼 이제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서 내릴까요? <laughs> 이러고 <laughs> 진짜요. 여기서 내릴까요? 그래서 길 잃어버린 적도 있고 한 바퀴 돌아보니까 그러다가 이제 언어도 배우게 되고 뭐 그랬죠. 제일 기억나는 게 혹시 네, 금방 네, 끝내겠습니다. 네. 제일 기억나는 게 이제 처음에 교회 모임에 참석하고 싶었었는데 그 모임 길을 찾아가려고 하니까 지도상 보니까 말이 안 되는 곳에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주변에 이제 말 키우는 데고 그 승마 학교고 막 그래갖고 온통 말 거기인데 그 가운데 그 유치장 뜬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한번 가보자 하고 갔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제 한 2시간 반 전에 떠났죠. 그러니까 도착하기. 길을 잃어버릴 거 아니까. 그래서 갔는데 역시나 이제 핸드폰은 또 이제 인터넷이 이제 다 돼서 안 되고 <laughs> 비는 맨날 비 와요. 거기는 맨날 비 오고 진짜 온 사방이 말이고 그냥 말똥이고 <laughs> 다 허허 벌판인 거예요. 그 건물에 가보니까 교회도 아니고 무슨 학교더라고요. 그래서 울음이 나더라고요. 언어도 안 통하고 서럽고 <laughs> 막 그래가지고 내가 교회 가려고 했잖아요, 하나님. 내 당신 보려고 가는데 왜 나의 예배를 받기 싫었으셔서 그러십니까? <laughs> 막 그러기도 하고 막 울면서 막 돌아다녔어요, 그 주변을. 근데 다 돌아다녀봤자 온 말 그건데 어떤 한 그 성도님이었죠. 예. 어떤 아저씨가 더 멀리서 보이더니 길 좀 여쭙겠다고, 내가 교회를 찾아가려고 하는데 어떻게 가냐고, 여기 교회 없는데 그러시는 거예요, 그분이. 그러니까 내가 어셈블리가 있다고 그러면서 놀라갖고 눈물이 쭉 흐르니까 <laughs> 나도 눈물이 쭉 나더라고요. 안아주면서 Welcome my brother 영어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참, 그래도 나 같은 자도 예배 드리려고 <laughs> 네, 만나게 하시구나. 지금 가도 지금 생각해보면 그곳 가도 진짜 참 어떻게 찾았는지 신기해요, 진짜. <laughs> 아무튼 네. 그런데 참 저의 삶을 지금 돌이켜보면 요셉이 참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요셉이 항상 꿈이 있었고 꿈을 꾸게 하시고, 그리고 때로는 총리의 아내한테 이제 오해받아서 또 이제 심지어 또 감옥에도 가고 그런 삶을 보냈지만, 말씀 그래도 하나 찾아왔습니다. 예. 창세기 39장 3절입니다.
창세기 39장 3절. 그의 주인이 주께서 그와 함께 계심을 보고 또 주께서 그가 행한 모든 일을 그의 손에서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21절. 그러나 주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고 그에게 긍휼을 보이사 감옥의 간수의 눈앞에서 그에게 호의를 베푸시며. 23절. 감옥의 간수는 그의 손 밑에 둔 것은 무엇이든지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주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이라. 주께서 그가 행한 일을 형통하게 하셨더라. 제가 벨기에에서 별명이 하나 있어요. 친구들과 교수님들 사이에 신의 아들이라고 저를 부르거든요. Son of God이라고. 왜냐하면 말도 안 되는 기적들을, 심지어 비자가 안 나왔을 때도 정말이에요. 유럽 연합, 그러니까 스파이 같은 거죠. 그 FBI 같은 연방 사람이 저희 교수님에게 예전에 한번 빚을 진 적이 있어갖고 그 사람을 통해서 비자도 하루 만에 하게 하고, 참 운이 좋게 이제 라디오 방송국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네, <laughs> 라디오 방송국에서도 1학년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또 연주하게 하시고, 또 1학년인데 또 2학년인가 아무튼 다 하나님이 협연도 시켜주시고, 이게 저 자랑하려고 지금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는 너무 부족한 걸 <laughs> 성도님들이 어릴 때부터 보셨기 때문에 저 같은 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지금 이게 쓰면서 이제 보배 얼굴 보면서 생각나게 하시고 다시 또 그 꿈을 향해서 바이올린을 하게 하시려고 다시 또 보내시고, 제가 이제 기도 제목 겸 이렇게 말씀 간단히 드리면 3월 말에 다시 벨기에 돌아가서 마지막 학업을 마치려고 이제 돌아가요. 아내가 혼자 있을 때, 또 아내가 임신했을 때, 아내가 아기가 나와서 <laughs> 참 여러 경험을 이제 아내의 가족들을 놓고 이제 가게 되니까 참 마음이 무거운데, 주님이 또 아마 학업을 마치게 하는 통로를 계속 보여주셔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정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의 저희 가족을 통한 새로운 계획을 위해서 이루신 계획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 부탁드리고, 성도님들의 기도가 참 절실한 <laughs> 저입니다. 잘 아시잖아요. <laughs> 네, 이상입니다.